이걸 우리 소권이라고 해요. 소권. 작은 원, 큰 원. 이 신가에서 많이 나오죠. 작은 원, 큰 원 이렇게 나오는데 노가에서도 쓰거든요. 작은 원, 큰 원 이렇게 하면 전 동작과 후 동작의 연결이 매끄럽고, 연결이 매끄럽다는 것은 전 동작의 기운이 계속 원형으로 움직이고 있던 것이 끊어지지 않고 다음 동작으로 이어지게 유도하시기 쉽다는 거죠. 두 번째는 방금처럼 용법에 쓴다. 이 손을 돌려서 이렇게 내리면 상대를 걸어서 괴라고 괴, 걸어당기는 요런 용법이 하나 더, 서로 탑수가 이루어진 이렇게 상대 팔과 내 팔이 맞닿아 있을 때 상대 힘이 밀고 들어오는 힘을 살짝 흘리는 거죠. 작게. 우리 뭐 경상도 말로 삑사리 내는 거는 조금만 비틀어도 삑사리 이렇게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이쪽으로 밀려고 했는데 내가 지금 살짝 이렇게 하는 바람에 삑사리가 난 거지. 나는 그 사람이 힘이 허물어지는 그 타이밍을 이용해서 싹 걷어온다. 그게 싹, 싹, 이해되죠? 선생님 한번 내 손을 걷어보이소. 오! 오빠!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싹 끌려오는 거죠. 회오리가 확 빨아들이는 것처럼. 그걸 하려고 소권을 쓰는 겁니다. 모양이 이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방금 우리 기운적으로 연결시키려는 목적, 그 다음 용법적으로 요거 화경을 쓰려고 하는 목적. 그래서 여기 이제 단편 끝난 상태에서 옥류천사하면 오른손을 펴면서 오른손 손목을 돌리는 거죠. 좌회전, 우회전, 소권을 그렸죠. 여기서 소권을 그렸다는 거예요. 그 소권을 방금처럼 좌우로 먼저 틀면서 소권을 그리고 우로 걸어서 좌우로 다시 끌어내리는 거죠. 여기까지가 진입부입니다. 돌려서 끌어내리. 떼지 않을 정도에서 살짝 비껴놓다 보니까 작은 움직임으로 쏘게 됩니다. 그래서 원을 작게 그리는 거예요. 작게, 작게. 요거 이제 추수가 되죠, 이렇게요. 선생님 한번 해보세요. 요거. 맞대가지고. 여기서 밀면 요거를 선생님이 좌회전을 싹 올리다가 우로 밀고 다시 요거 반복. 그럼 이 원이, 기본적으로 원이 나오지. 그 원 위에 동작은 그냥 올려만 놓는다, 선생님. 요 허리를 가지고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요게 소권 화경을 쓰는 방식입니다. 요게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선배를 좀 잘하는 선배 좀 작년에 좀 많이 했더니 잘하네 선배가. 그때 손도 물러날 때는 내전을 시키고 밀 때는 외전을 시키고 손은 전사가 일어나고 몸통은 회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움직여요. 그렇지.
요걸 기억하십시오. 란차리에서는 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양손이 이렇게 빠져. 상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란차리 할 때. 이거 막 밀고 들어오니까 이쪽으로 유도하는 거예요. 쭉 밀어보이소? 이렇게 유도하는 거예요. 근데 유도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떨어져 버리잖아요. 떨어지면 때리니까 안 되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이길 수 있겠다 싶게끔 계속 힘을 주면서 서서히 물러나는 거야. 서서히 서서히. 그럼 나는 약간 공이 회전하듯이 해가지고 요 손을 제가 아까 조금 위로 올리라 그랬지. 올리는 이유는 상대 팔을 계속 붙여놓으려고. 근데 몸은 이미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수평, 내가 버티면 좋은데 너무 상대의 힘이 세. 그래, 좌회전을 살 비키면서 이걸 살 올렸다가 위로 받아주면 대받아주게 된다. 이 비끼는 구간, 이걸 우리가 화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동작이 나옵니다. 여기서 비끼는 구간, 대받아주는 구간, 마무리하는 구간. 란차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예, 멋있으려고 돌리라 그런 게 아니고. <laughs> 그렇지. 방금 다시 손 모아보세요, 선생님. 합수해가지고 여기서 오게 되면 골반을 좌회전하는 것으로서 비끼고 요걸 살짝 올리면 제 팔의 힘이 선생님 여기로 지탱하고 있어 보이죠? 느끼지죠? 그걸 좀 더 들면서 우중심으로 들어보이죠? 요걸 그대로 들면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들면서 중심을 어깨로 밀어보시죠, 안으로. 그렇지. 그리고 여기 어깨로 먼저 밀고 그 다음 우회전. 그렇지. 아, 그 한 바퀴 안에서 내가 유리한 쪽, 상대가 불리한 쪽을 찾아들어요.
상대방 힘을 이용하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런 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방금 옥녀선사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원리는 같은 원리인데 조건이 조금 다른 거죠. 앞으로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투로에다 잘 녹여내면 동작이 맵시도 있어지면서 의미도 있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멋있으려고 하는 이상한 사람도 있지만 원래는 요걸 연습하다 보니까 소권이 나와서 그래요. 이런 걸 멋있으려고 한다기보다 이걸 연습을 해놓으니까 여기서 란차리에서.